자, 명제 두 번째 거를 할 텐데 오늘 여기까지 할 거야. 명제 두 번째 거까지. 일단 명제가 뭔지 알았지? 자, 근데 명제 2번이 더 어려워. 그러니까 더
수학 같다.
아니, 국어 같아. 더 국어 같기도 하고 수학 같기도 하고. 일단 명제 집합 단원 자체가 논리적인 부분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약간 니네가 느끼기에 이게 수학이야? 라고 하는 부분들이 있거든? 특히 두 번째 게 더 그럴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자, 일단 충분 조건이랑 필요 조건이라는 게 있어. 뭐냐면 명제 P면 Q이다가 참일 때, 자, 내가 아까 뭐라 그랬어? 짝대기 하나일 때랑 두 개일 때 나뉜다 그랬지. 다르다고. 여기서 나뉘어. P면 Q이다는 그냥 명제야. 명제는 뭐였어? 참도 되고 거짓도 됐어. 그지? 근데 얘가 참이야. 그럴 때는 기호로 이렇게 P면 Q이다처럼 나타내면 돼. 이렇게 P랑 Q인데 얘는 뭐야? 짝대기 두 개가 돼버렸지. 그지? 이렇게 나타내고 이거는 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 Q는 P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라 그래. 자, 이거 잘 봐. 왜 그런지 지금부터 설명을 해줄 거야. 자, P면 Q이다야. 맞아? 집합으로 설명을 해볼게. P면 Q이다가 참이면 우리 어떻게 된다 그랬지? P라는 집합이 있고 진리 집합이 있고 얘가 뭐라 그랬어? Q의 부분 집합이 된다 그랬어. 맞아? 그죠? 자, 그럼 P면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라는 건 P면은 이미 다른 조건 필요 없이 Q가 되기에 충분하다는 뜻이야. P면 그냥 Q야. P면 Q이다. 이미 다른 조건 없어. 조건이 충분해. 그러니까 충분 조건이야. 자, 근데 Q는 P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라는 건, 자, Q가 여기 있을 수도 있지만 여기 있을 수도 있지. 그지? 그지? 여기 있는 애를 생각을 해봐. 얘가 P가 되려면 무언가 조건 하나를 걸어줘야 안으로 들어갈 수 있겠지. 그지? 조건이 필요하지. 그래서 필요 조건이야. 내가 지금까지 했을 때 이렇게 하는 게 제일 이해하기 편하더라고. 이해됐어? 만약에 이거조차 이해가 안 된다. 그럼 그냥 외워. P면 Q이다가 참이야. 그러면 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 앞에 거는 뒤에 거이기 위한 충분 조건. 뒤에 거는 결론은 가정이기 위한 저기 필요 조건이 되는 거야. 근데 집합으로 왔을 때 여기 있어 이미. 얘는 이미 Q야. 이미 Q니까 조건이 충분해. 그러니까 충분 조건. 여기 있어. 그럼 일로 들어가야 돼. 그럼 조건이 필요해. 그러니까 필요 조건. 이렇게 하는 게 조금 더 편하더라고. 너네가 처음에 이해할 때. 여기까지 됐어요? 자, 그 다음 예를 들어서 두 조건 P라는 조건은 X는 1이고 Q라는 조건은 X제곱은 1이래. 그때 P면 Q이다가 맞지?
그지? X는 1이야. 그럼 이미 x제곱은 1이다에 포함이 되잖아. 왜? 여거의 진리집합은 뭐니까? 마이너스 1이랑 1이니까. 부분집합 맞죠? 자, P이면 Q이다가 참이 되니까 결국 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 되고 Q는 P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 되는 거지. 그래서 얘가 약간 말장난 같거든? 어떻게 보면. 근데 잘 이해하고 풀어야 돼. 알았지? 잘 따져봐. 처음에는 하나하나 따지면서 풀어. 하나하나 따지면서 풀다 보면 나중에 좀 빨라지거든? 머릿속으로 막 이렇게 돼가지고. 자, 두 번째 보자. 두 조건 PQ의 진리집합을 각각 PQ라고 했을 때 이 똑같아. 내가 방금 설명한 거 진리집합으로 다시 한번 짚어주는 건데 P가 Q에 포함이 돼. P가 Q의 부분집합이야. 그러면 P이면 Q이다 참이 맞죠? 그지? 저게 성립을 하니까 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 되는 거고 Q가 P에 포함이 돼. 그러면 Q는 P의 부분집합이 되는 거지. 그지? 그럼 뭐야? Q이면 P이다가 맞기 때문에 P는 Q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 되는 거야. 왜? P가 Q가 되려면 거꾸로 가야 되니까 조건이 더 필요한 거니까. 여기까지 됐어요? 됐지? 이해했지? 이거 진짜 이해해야 돼. 자, 문제로 보자. 그래서 문제로 어떻게 나오냐? 이렇게 나와. 다음 두 조건 PQ에 대해서 P는 Q이기 위한 어떤 조건인지 구하래. 그럼 이거 뭘만 찾으면 돼? 얘가 부분집합이 어떻게 되는지만 찾으면 되는 거야. 진리집합으로 연결해서. 그럼 볼까? 자, P라는 조건은 절대값 X가 1보다 작거나 같다야. 이거 진리집합이 어떻게 돼? 이거는 저걸로 나타낼 수 없지. 원소나열법으로 나타낼 수 없지. 그지? 원소 쭉 쓸 수 없잖아. 뭘로 쓰는 게 좋겠어?
조건.
조건,
나열? 조건 뭐였지?
<laughs> 조건을 제시하죠. 조건 제시법. 조건 제시법을 써보자. 자, 일단 x bar 써주고. 절대값 x가 1보다 작거나 같다야. 그럼 x는 어떻게 되겠어? 그렇죠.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부등식이 나올 거고. 자, Q는 Q라는 진리집합으로 보자. Q라는 진리집합은 어떻게 되지? X bar. 그냥 X는 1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지. 그지? 자, 그러면 P는 Q에, 자, 이게 맞아? 1번이 맞아? 아니면 2번이 맞아? 1번이 맞아? 2번이 맞아? 잘 생각해봐. 1번이 맞아? 2번이 맞아?
2번.
1번이 맞아? 2번이 맞아?
1번.
1번이 맞죠? 그지? P가 Q에 속하지? Q는 이미 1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건 저 밑으로 쭉 간다라는 건데 P는 딱 잘라져 있잖아. 그 부분은 당연히 Q에 속하니까 1번이 맞는 거고. 자, 그러면 P는 Q이기야 무슨 조건?
P는 Q의 충분 조건.
그렇지. 뭐야? 부분집합이 맞으니까 충분 조건이 되겠지.
요렇게 따지는 거야. 처음엔 이렇게 따지는 게 좋아. 그럼 하다 보면 점점 빨라질 거고. 자, 두 번째. P는 x세제곱은 x라는 게 나왔네. 그지? 자, 그리고 Q는 절대값 x는 1이다. 그러면 얘부터 따져볼까? 진리집합 어떻게 돼? 얘는 원소 나열법으로 가능하겠다. 어떻게 되지? 저거 x 어떻게 찾아? 3차 방정식으로 찾으면 돼요. 어떻게 돼? X 세제곱 마이너스 x는 0인 거고, 그지? 인수분해하면 x로 묶어주면 x제곱 마이너스 1은 0이니까 어떻게 돼? x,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1은 0이지? 자, 그러면 x가 될 수 있는 건 뭐겠어? 마이너스 1, 0, 1이 되겠네. 그지? 진리집합 q는 어떻게 되지? 절대값 x가 1이래. 그럼 될 수 있는 x는 마이너스 1과 1밖에 없죠. 자, 그러면 얘도 한번 해볼까? 아, 이건 좀 쉬워. 왜? 얘 원소나열법이 원래 더 쉽거든. 뭐가 맞아? 1번이 맞아? 2번이 맞아? 2번이 맞죠? 그지? Q가 P에 속하지? 포함되지? 그지? P가 Q에 포함되려면 0이 없어야 되잖아. 근데 이미 0이 있어. 그러면 2번이 맞는 거지? 자, 그럼 P는 Q이기야 무슨 조건? 그렇지. 조건이 더 필요하지. P가 Q가 되려면 어떻게 돼야 돼? 0이 없어져야 돼. 조건이 더 필요하단 말이야. 그러니까 필요 조건이 되는 거지. 이렇게 푸는 거야. 근데 내가 또 말하지만 쉬운 책이야. 이거 되게 진짜 그냥 가장 기본 중에 기본 문제라고 할 수 있고 학교 시험에도 잘 안 나와. 이 정도의 문제는. 어느 정도 수준인지 알겠어? 학교 시험에도 잘 안 나오는 수준이야. 근데 그러니까 이거 헷갈리면 안 된다고. <laughs> 내가 말하고 싶으면 이거 헷갈리면 안 된다고. 지금부터 잘 알아도 어차피 2학기 내용이니까 얘는. 자, 그래서 우리 방금까지 뭐 봤어? 충분 조건이랑 필요 조건 봤지? 걔네 둘을 합칠 거야. 필요 충분 조건. 자, 명제 P면 Q이다에 대해서 P면 Q이다도 참이야. 근데 Q이면 P이다도 참이네. 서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다라는 거지. 그럼 둘이 뭐라는 거야? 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도 맞아. 자, 충분 조건이야. 근데 얘로 보면 뭐도 돼? 필요 조건도 돼. 그럴 때는 어떻게 나타내? 양쪽 다 왔다 갔다 할 수 있다라고 나타내는 거야. 자, 이렇게 나타내면 P는 Q이기 위한 필요 충분 조건이라 그래요. 뭐 짧게 줄여서 필충 조건이라고도 하는데 어쨌든 막 급하면 말하다 급하면 선생님 필충 조건 이렇게 말할 수도 있거든. 필충 조건이라면 아, 필요 충분 조건이구나 라고 생각하면 돼. 필요 충분 조건, 필요 조건도 되고 충분 조건도 되는 거야. 자, 그렇게 됐을 때 얘를 집합으로 보면 두 조건 PQ의 진리집합 PQ라고 할 때 P는 Q이다야. 자, 그럼 뭐야? 집합 두 개가 서로 같다라는 거지. 그지? 등호는 그냥 같다였잖아. 같을 때 어떻게 됐어? 우리 부분집합으로 나타내면 P는 Q에 포함이 되고 그리고 Q도 P에 포함이 됐었지. 자, 이렇게 되면 얘를 결국 명제로 바꾸면 어떻게 돼? P면 Q이다도 맞고 Q이면 P이다도 맞게 되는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P는 Q이기 위한 필요 충분 조건이 되는 거지. 지금 집합과 명제 사이의 관계를 얘기를 한 거야. 그러니까 뭐야 결국? P이면 Q이다가 맞고 Q이면 P이다도 맞아. 그럼 얘네 둘은 같다라는 거예요. P랑 Q는 같아야 돼. 집합으로 봤을 때. 오케이? 문제를 봅시다. 자, 두 조건 PQ에 대해서 P는 Q이기 위한 필요 충분 조건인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르시오. 자, 기억 볼까? <clears throat> x-1이 0보다 작거나 같고 Q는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이 0보다 작거나 같대. 자, 집합으로 써봅시다. 얘 진리집합 P는 어떻게 돼? 그냥 x바 어떻게 돼? x가 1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지. 맞아. 자, Q는 어떻게 될까? 진리집합이
마이너스 1.
x바. 자, 요거 인수분해 가능하죠. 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되지? x-1의 제곱이 0보다 작거나 같네. 자, 제곱이 0보다 작을 수가 있어? 없지. 그지? 그럼 쟤는 0이랑 같은 수밖에 없잖아. 그지? 근데 이 문제에 약간 오류가 있다. 저거 정확히 하려면 x가 실수라는 조건이 있어야 돼. 어쨌든 간에. 자, 그지? X는 x-1이 0밖에 안 되는 거지. 그지? 그럼 x가 뭐밖에 안 돼? 자, 그러면 얘는 딱 써놓고 봐도 이거 필요 충분 조건이 아니죠. 그럼 하나 더 물어볼까? P는 Q이기 위한 무슨 조건?
충분.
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일까? 필요 조건일까?
P는
자, 그때 내가 아까 뭐 하라 그랬어? 이게 맞는지 이게 맞는지 머릿속으로 빨리 생각을 해줘야 돼. 뭐가 맞아? Q가 P에 포함돼? P가 Q에 포함돼?
Q가 P.
Q가 P에 포함되지. 그지? 얘가 맞는 거지. 자, 그럼 P는 Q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 되는 거예요. 그걸 머릿속으로 후룩 돌려야 돼. 많이 하다 보면 돼. 자, 두 번째, 니은. 자, 얘도 진리집합으로 가보자. x제곱이 1보다 작아. 그러면 x바 어떻게 되겠어?
마이너스 1보다 크고요. 1보다 작아요.
그치. 오, 빠른데? X는 마이너스 1보다 크고 1보다 작게 되겠죠. 저거 어떻게 하면 돼? x제곱 마이너스 1이 0보다 작다라고 해놓고 인수분해해서 부등식 풀면 되겠지. 자, 두 번째. Q의 진리집합은 어떻게 되겠어? X바. 절대값 x가 1보다 작대. 그러면 x는 마이너스 1보다 크고 1보다 작다가 되겠지. 뭐 얘는 써놓고 봐도 집합만 봐도 P랑 Q랑 어때? 같죠? P랑 Q랑 같아. 그러니까 어떻게 돼? 얘는 필요 충분 조건이 맞지. 집합으로 했을 때 같으면 무조건 필충 조건이야. 자, 디귿. 아, 얘는 P랑 Y랑 같이 나왔네. 자, 그러면 어떻게 될까? 오, 나 갑자기 그게 생각이 안 난다. 어떻게 써야 되더라? 오, 그치. 자, P라는 진리집합 써보자. 지금 X랑 Y 둘 다 나왔지? 조건 제시법으로 써야 돼. 이거 어떻게 쓰면 돼? 우린 X랑 Y 둘 다 나타내야 되잖아. 순서쌍으로 써주면 돼. X랑 Y라는 순서쌍에 대해서 어떻게 돼? 저거 그대로 써주면 되겠죠. X는 0보다 크고 그리고 Y는 0보다 작대. 그지? 자, Q도 볼까? Q는 어떻게 돼 있어? X, Y에 대해서 어떻게 된대? XY가 0보다 작대. 저거 그럼 X랑 Y를 따로 생각하면 어떻게 돼? <laughs> 따로 생각하면 어떻게 되지? 따로 생각하면 X가 0보다 작으면서 Y가 0보다 크거나 또는 어떻게 돼? X가 0보다 크면 Y가 0보다 작아야겠죠. 맞아? 자, 그러면 얘는 필요 충분 조건이 맞아 아니야? 써놓고 봐도 맞아 아니야? 아니지.
아니죠?
아니지. 같지 않잖아. 무조건 같아야 된다니까 조건이. 자, 아니고. 그럼 얘도 한번 따져볼까? 이게 맞아? 이게 맞아?
어...
저 또는이 둘 다 가능한 거예요?
둘 다 가능해.
X가 0보다 작아도 되네요.
응.
커도 되고.
응. 그럼 뭐가 맞을까? P가 Q에 속할까? Q가 P에 속할까?
P가 Q에 속하죠.
그렇지. P가 Q에 속하지. 그지? P는 Q에 속해. 근데 Q는 P에 속할 수 있어? 얘가 있기 때문에 안 돼. 쟤가 없어져야 속할 수 있는 거지. 자, 그러면 P는 Q이기 위한 무슨 조건? 충분 조건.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럼 답은 니은밖에 없었네. 문제 어떻게 되는지 알겠어? 명제에서 제일 어려운 게 이걸 거야. 필요 충분 조건. 뒤에 뭐 있지? 귀류법. 아, 귀류법? 인가? 수원에서 나오는 게 귀납법이었구나. 귀류법.
귀납법은 그 국어에 쓰는 거 아니에요?
어, 맞아. 그래서 내가 얘기했잖아.
연역법도 나와요?
아니, 그건 안 나와. <laughs> 귀납법까지만 나와. 자, 보자. 정의, 증명, 정리. 자, 수학에서 니네가 제일, 아, 나는 개인적으로 국어를 안 좋아했거든? 난 개인적으로 국어 별로 안 좋아했어. 그래서 이게 되게 싫었어. 되게 논리적으로 생각을 해야 되고, 뭔가 내가 풀어서 답을 내는 느낌이 아니어서 별로 안 좋아했거든. 머릿속으로 막 되게 논리를 따져야 돼가지고. 근데 국어 좋아하는 애들은 되게 좋아하는 단원이기는 해. 자, 정의, 증명, 정리에 대해서 볼 건데, 정의는 용어의 뜻을 명확하게 정한 문장을 그 용어의 정의라 그래. 뜻을 딱 밝힌 걸 정의라고 하고, 증명은 정의 또는 이미 옳다고 밝혀진 성질을 이용해서 어떤 명제가 참임을 설명하는 걸 증명이라고 하고, 정리는 참임이 증명된 명제 중에서 기본이 되는 것이나 다른 명제를 증명할 때 이용할 수 있는 걸 정리라고 해요. 그러니까 결국 저기 그러니까 증명을 할 때 정리를 쓰지. 맞나? 나도 헷갈리네. 증명할 때 이용할 수 있지. 그치? 증명할 때 정리랑 정의를 사용을 해요, 보통. 일단 요렇게만 알아도 이런 게 있구나 정도만 알아도. 자, 그래서 대우를 이용한 증명할 건데, 우리 아까 명제가 참이면 그 대우가 무조건 참이라고 했지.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이 명제가 참인지 거짓인지 밝히고 싶어. 그럴 때는 오히려 명제가 잘 안 보인다. 그럼 뭘로 바꿔줘? 대우로 바꿔준 다음에 대우가 참인지 거짓인지 밝혀주는 게 더 빠를 때가 있어. 자, 그래서 대우가 참이면 당연히 명제가 참이니까 그 명제가 참임을 증명할 때 대우가 참임을 증명해도 상관이 없다라는 거 알아두고, 제일 많이 쓰이는 증명 방법 중에 하나고, 또 하나는 저기 문제 바로 나오네. 명제가 참임을 그 대우를 이용하여 증명하시오. <clears throat> 아, 나 증명 되게 안 좋아하는데. <laughs> 자, 자연수 n에 대하여는 바꿀 게 없죠. 요거는 하나의 조건이라 그랬어. n제곱이 4의 배수가 아니면 n은 홀수이다야. 자, 저거 대우였으면 어떻게 돼? 홀수의 반대는?
홀수의 반대.
짝수.
짝수. 그러면 n이 짝수이면 n제곱이 4의 배수이다. 이거 증명하려면 n은 2k로 두고 n제곱, 자, 뭐 이건 간단하겠다. n이 짝수지. 그럼 n은 무조건 뭐야? 2k 아니야? 그지? 그러면 n제곱은 뭐예요? N제곱은 4k제곱이지. 그럼 n제곱은 무조건 4의 배수가 맞지? 그 얘는 참이야. 아니야?
맞죠.
거짓이야? 이거 참 맞잖아.
네.
응, 참이야. 저게 대우를 이용한 증명이야. 자, 얘로 그냥 n제곱이 4의 배수가 아니면 n은 홀수이다를 증명하긴 굉장히 어려워. 근데 대우로 바꿔주니까 훨씬 편해졌지. 그런 식으로 대우로 바꿨을 때 편한 게 많고. 자, 마지막일 거예요. 귀류법이 마지막이겠지? 내가 알기로 마지막인데. 자, 귀류법. 어떤 명제가 참임을 증명할 때 주어진 명제의 결론을 부정한 다음에 가정 또는 이미 알려진 수학적 사실 등의 모순됨을 보여 원래의 명제가 참임을 증명하는 방법을 귀류법이라 그래. 그러니까 뭐야? 귀류법이 다시 돌아온다고 하거든? 그러니까 뭐야? 쭉 그 증명을 할 때 명제의 결론을 부정해버려. 결론을 부정했을 때 이 명제가 거짓인 거야. 그럼 뭐야? 원래 명제는 참인 게 되는 거지. 결론을 부정했을 때 가정 또는 이미 알려진 수학적 모순이 된다. 자, 결론을 부정을 했더니 이 명제가 안 맞아. 그럼 결론이 부정이 되면 안 된다는 소리잖아. 근데 우리 아까 뭐라 그랬어? 명제와 부정은 부정이 참이면 명제가 거짓이고 명제가 참이면 부정이 거짓이라고 했죠. 부정이 거짓이네? 그럼 그 명제는 당연히 참이 되는 거겠지. 그러니까 뭐야? 부정이 거짓임을 보여서 명제가 참이다를 보이는 게 귀류법인 거야. 자, 그래서 문제로는 이런 게 나와요. 루트 2는 유리수가 아니다가 참임을 귀류법을 이용하여 증명하시오라고 했어. 이거 제일 기본적인 건데, 자, 귀류법 이용해야 돼. 결론을 부정해야 되네. 그럼 뭐야? 루트 2는 유리수이다. 이게 맞는지 아닌지를 살펴보는 거야. 자, 유리수가 뭐지? 뭘 유리수라 그랬지? 분수로 나타낼 수 있는 걸 유리수라 그런단 말이야. 그러면 루트 2를 뭐 p분의 q라고 두는 거지. 라고 놨을 때 얘가 되는지 안 되는지를 보는 거야. 막 제곱해서 제곱하면 어떻게 돼? 2는 p제곱분의 q제곱이지. 그지? 그러면 q제곱은 2p제곱이란 말이야. 그럼 얘가 될 수 있어?
제곱수에 2를 곱했을 때 어떤 제곱수가 될 수 있니? 안 되지. 그지? 응, 얘가 안 돼. 그럼 뭐야? 결론을 부정했을 때 말이 안 되네? 따라서 루트 2는 유리수가 아니다. 를 하는 게 귀류법이야. 이거 조금 더